주부터 필리핀 출신 가사 도우미들이 아동 돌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처음 도입되는 만큼 기대와 우려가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유민 기자가 필리핀 가사 도우미가 활동 중인 가정을 취재했습니다. 필리핀 가사 도우미는 100일 된 아기 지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두 자녀를 키운 경험을 바탕으로 이 도우미는 주 5일 하루 4시간씩 지우를 돌봅니다. 아기가 울 때 능숙하게 달래며 예를 들어 괜찮아, 괜찮아. 아기 상어 두두두를 부르기도 합니다. 또한 빨래를 개고 간단한 청소도 도와줍니다. 공공기관에 가야 할 때는 아기가 있어 이동이 어려운데 하루 4시간의 지원이 있으면 이런 일들을 할 수 있고 아기에게 영어를 접할 기회를 줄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서비스 비용은 한 달에 최대 2, 380영원이지만 하루 4시간 이용하면 약 100영원으로 부담이 줄어듭니다. 내국인 산후 도우미의 시급이 18영원에서 20영원인 반면 필리핀 가사 도우미의 시급은 현재 13, 700원입니다. 하지만 육아 관련 가사로 업무가 모호하게 규정된 점과 영어 소통의 어려움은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예를 들어 빨래나 설거지와 같은 가사일을 아기 관련 일로만 해야 하는 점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개선되길 바랍니다. 필리핀 가사 도우미는 총 100명으로 한 달간의 국내 교육 후 이번 주에 142가정에 배치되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부담이나 언어 문제로 인해 서비스 신청을 취소한 비율은 10%에 달했습니다. 가정이 직접 가사 도우미를 고용하여 임금을 유연하게 조정하는 방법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임금이 낮더라도 이들이 점차 자신의 생산성에 맞게 임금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6개월간의 시범사업 결과가 긍정적일 경우 필리핀 가사 도우미를 200명으로 확대할 계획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